등불. 강력하고 확실한 바이러스 치료제. 컴퓨터는 각 분야의 발전을 이루는데 큰 획을 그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편리한 컴퓨터도 바이러스나 악성 코드로 인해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지요. 처음에는 속도가 느려지는 미세한 문제 등이 발생하다가 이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방치하면 기능이 마비되어 저장된 자료를 잃기도 하는 심각한 상황도 생길 수 있지요. 그러니 큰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신속히 고쳐야 합니다. 우리 사회에 일어나는 각종 범죄 역시 작은 악으로부터 출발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그래서 이를 처음에 어떻게 다스리고 처리하느냐가 매우 중요하지요. 우리는 어려서부터 교육을 통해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삶을 살아야 할 것을 배웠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교육자들이 각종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발전시켜도 각종 강력범죄는 날로 늘어나고 그 수법도 다양화하는 것이 현실이지요. 하나님께서는 말씀과 기도를 통해 악을 버리고 거룩하게 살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미움, 분노와 같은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며 사랑, 기쁨, 섬김의 마음으로 채워가면 선하고 거룩한 삶으로 바뀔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 말씀이라는 처방과 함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라는 강력하고도 확실한 치료제를 통해 악이 자라는 초기에서부터 이를 다스리며 벗어버릴 수 있어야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히브리서 4장 12절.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간도 아동 주일학교를 지켜주시고 항상 이수진 당회장님을 통해 진리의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일 예배를 통해 은혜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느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은 토지 무르기 법칙 공과를 합니다. 공과를 통해 아동주일학교 모든 어린이들이 아버지, 주님, 원로 목사님과 원장님, 아름다운 믿음의 선진들이 계신 새 예루살렘에 꼭 가야겠다는 소망이 더욱 커지게 하시고 여름 성경학교도 잘 준비하여서 믿음, 소망, 사랑의 영적인 달란트를 더욱더 키워가는 아동주일학교 모두가 되게 하시고 아동주일학교를 위해 수고하시는 모든 분들에게도 하늘의 상급됨으로 갚아주시고 한 주간도 믿음으로 잘 승리하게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레위기 25장 23절에서 25절입니다. 토지를 영영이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라. 너희는 나그네요 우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너희 기업의 온 땅에서 그 토지 무르기를 허락할지니 만일 너희 형제가 가난하여 그 기업 얼마를 팔았으면 그 근족이 와서 동족의 판 것을 물을 것이요. 아멘.
십자가의 도 첫 번째, 만세전에 감추어진 비밀. 제9과 토지 무르기 법칙.
전통. 나라마다 고유한 전통이 있어요.
맞아. 아프리카 마사이족은 얼굴에 침을 뱉는 게 인사래.
뉴질랜드 마오리족은 코를 비비는 게 인사라던데?
우와, 정말?
나라마다 다른 전통이 또 뭐가 있을까? 여러분은 이스라엘의 토지 무르기 전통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나요?
이스라엘에는 조상대대로 땅을 이어받는 전통이 있어요. 물려받은 땅은 함부로 사고 팔 수 없지요. 너무 가난해서 어쩔 수 없이 팔았을 때에도 언제든지 다시 찾을 수 있는 길이 있어요. 이것이 바로 토지 무르기 법칙인데 이는 영적으로 우리의 구원과 관계가 있어요. 과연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첫째, 인간 구원과 관계된 영계의 법칙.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지으시고 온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어요. 땅도 바다도 새와 동물들도 모두 다스리게 했지요. 그런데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선악과를 먹은 후 상황이 달라졌어요. 죄를 지으면 원수마귀 사단의 종이 되는데 아담이 죄를 지었으니 원수마귀 사단의 종이 된 거예요. 아담의 후손들까지 모두 죄인이 되고 말았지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모든 사람이 죄를 용서받고 원수마귀 사단의 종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요?
이 세상에도 나라마다 법이 있듯이 영의 세계에도 법이 있어요. 아담이 죄로 인해 원수마귀에게 넘겨준 권세를 찾으려면 죄를 속량할 수 있는 영계의 법칙을 적용해야 해요. 그것이 바로 토지 무르기 법칙이지요. 영계의 법에는 죄인에게 벌을 주는 법, 곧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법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죄를 속량할 수 있는 법도 있지요. 아담이 죄로 인해 원수마귀에게 넘겨준 권세를 찾으려면 죄를 속량할 수 있는 영계의 법칙을 적용해야 해요. 그것이 바로 토지 무르기 법칙이지요. 둘째, 이스라엘의 토지를 되찾는 법칙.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토지를 자기 마음대로 팔거나 사지 못하게 하셨어요. 토지는 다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가난해서 어쩔 수 없이 땅을 팔았다면 자신이 부유해져서 되찾거나 가까운 친척이 대신 찾아줄 수 있도록 정해놓으셨어요. 이것이 토지 무르기 법, 곧 이스라엘의 토지 거래에 대한 법이에요. 우리나라는 땅을 판 후 다시 돈으로 되찾으려고 할 때 산 사람이 팔지 않겠다고 하면 어쩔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법은 우리나라와는 달라요. 토지를 산 사람이 돌려주기 싫어도 토지를 판 사람이나 그의 친척이 와서 대신 값을 지불하면 그 땅을 돌려줘야지요. 셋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인간 구원의 법칙. 이스라엘의 토지 무르기 법이 우리의 구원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토지를 되찾는 법은 죄로 인해 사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사람을 구원의 길로 되찾아오는 법과 같아요. 사람은 흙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토지에 비유한 거예요. 이스라엘에서는 모든 토지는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사람이 영원히 팔 수 없다고 했지요. 아담이 하나님께 받은 권세도 원래 하나님의 것이니 아담이 영원히 팔 수 없어요. 그 권세를 되찾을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사람이 나타나면 언제든지 돌려줘야 해요. 하나님께서는 첫사람 아담이 원수마귀에게 빼앗긴 모든 권세를 되찾을 수 있는 자격을 갖춘 한 사람을 만세전에 예비하셨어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지요. 하나님께서는 때가 이르자 예수님을 이스라엘 땅에 보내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 지게 하심으로 누구든지 믿음으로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어요.
학습 활동.
사랑하는 친구들, 말씀을 잘 들었나요? 우리들의 실력을 점검해 보아요.
이 세상에도 나라마다 법이 있듯이 영의 세계에도 법칙이 있어요. 법칙을 어겨 죄를 지은 사람은 아래의 법에 따라 벌을 받게 돼요. 빈칸을 채워보세요. 죄의 삯은 시옷, 미음. 정답은 사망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지요. 하지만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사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 죄인들을 위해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예비해 두셨어요. 그 법칙은 무엇일까요? 맞는 단어를 찾아 연결해 보세요. 토지, 상속, 구원, 땅, 무르기, 법칙. 정답은 토지 무르기 법칙입니다. 토지 무르기 법칙에 대해 다시 알아볼까요? 모든 토지는 하나님의 소유이므로 마음대로 팔거나 사지 못하고 팔게 될 경우 가까운 친척이 되찾아줄 수 있는 법이에요. 모든 토지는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은 무엇을 뜻할까요? 단어를 맞춰보세요. 토지는 흙으로 지음받은 시옷, 리을을 뜻해요. 정답은 사람입니다. 사람은 흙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토지에 비유하셨어요. 그럼 가까운 친척이 되찾아줄 수 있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원수마귀가 넘겨받은 모든 권세는 구세주의 자격을 갖춘 사람, 바로 이 한 사람이 찾을 수 있어요. 정답은 예수님입니다. 오늘의 말씀 구절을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보아요. 로마서 6장 16절 말씀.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들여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아멘.
주님의 자취, 생수의 강과 성령. 생수의 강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선물로 받을 성령을 의미해요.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여 성령을 받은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을 얻을 수 있어요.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주님의 마음을 닮은 만큼 모든 사람과 화평하고 항상 선과 사랑을 쫓아 살아갑니다.
이처럼 주 안에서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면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것처럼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어요.
2년 전에 이 옆구리가 조금 아프길래 내가 언제부터 그냥 그래서 아니 한 3일 됐다 그랬더니 그거 안 좋은 건데 딱 그래요. 여자 선생님인데 그래서 큰 병원에 가보세요 그러더라고. 가봤더니 콩팥에가 염증이 좀 있대요. 염증약이 염증만 좀 잡수시면 괜찮겠네요 그러더라고. 그랬더니 거기서도 그 약만 좀 주고 말았어요. 그런 바람에 오줌 거기서 나온 약을 주고 그래가지고 갑자기 그 오줌이 막 줄줄줄줄줄 나오는 거야 그냥.
신장에 생긴 염증 치료를 위해 복용한 약물 부작용으로 예상치 못한 요실금 증상이 찾아왔습니다.
저기 구로 지성전이 저기 뭐냐 우리 집에서 한 10분은 안 걸리고 한 8, 7, 8분은 걸릴 거예요. 그런데 미리 놓고 가지 나는. 그런데 가다가 거기 절반 정도 거의 다 가게 되면은 한 2, 2분, 2, 3분 남았는데 그때도 막 나오려고 그래. 그러면 이제 가서 거기 가서 눕고 이제 들어가고 뭐 그렇게 불편하게 하고 예배 드리고 끝나고 나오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나오려고 벌써 미리 딱 나오려고 그러면 막 또 나와요. 한두 번 다니고 맨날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네. 그래서 그때부터 조금 내가 심각하게 이제 생각하고 좀 기도 좀 하고 막 그랬지.
성경 말씀에 비추어 지난날 부족했던 신앙생활을 되돌아보며 금식하고 기도하는 그 시간, 마음 깊은 곳에서 회개의 눈물이 흘렀습니다.
온 세계를 말씀하시고 아버지께서 우리 당회장님을 아버지 하나님 평안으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강하게 느껴졌고 성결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서기 위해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평안으로 성령님께서 우리 당장님 항상 둘러 아버지 하나님
사모함으로 준비한 치유 집회 날.
이제 마지막 그 기도할 때 당회장님 기도하시는데 그 요실금 소리가 갑자기 딱 들리더라고요.
아버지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고요산 혈증, 요실금, 절박 요실금, 요도 염증.
다른 때도 항상 해주셨는데 그날은 나한테 기회가 반듯하게 들려요. 그래서 내가 아멘 그랬지. 아멘. 그랬는데 그것이 내한테 내 것이 됐더라고. <laughs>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또 집에 와서도 그 다음날도 아무렇지도 않아. 한 일주일 동안 한 번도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근데 그때서 알았지. 그냥 내가 너무 감사해갖고 그냥 너무 눈물이 나와. <laughs> 아버지 주님 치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길건우 길정우입니다. 오늘은 사랑스러운 이시아 아동이 새롭게 아동 예배실로 오게 되었어요. 시아야 환영해요. 예배를 마치고 국수를 행복하게 먹었어요. 다 같이 공과 시청을 했어요. 다음은 찬양 챌린지 시간이에요. 양은주 선생님이 인도해 주셨는데요. 포도밭의 포도가 찬양과 율동을 했어요. 우리 친구들의 사랑스러운 모습 함께 보실까요? 다음은 싹튼의 내 마음의 사랑이라는 곡이에요. 우리 미네가 사랑스럽게 율동해요. 다엘이도 건우도 정우도 은빛이도 시아도 지훈이도 너무 잘하지요. 다음은 세모야 세모야 난 너 싫어 동그라미가 될 거야. 나는 나는 주님 닮은 동그라미가 될 거야. 라는 곡으로 찬양과 율동을 같이 했어요. 우리 친구들의 사랑스러운 모습 은혜스러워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우리 시아 친구가 잘 따라하네요. 왕관 머리띠를 해주었어요. 와! 미네도 건우도 정우도 다일이도 은빛이도 지훈이도 예쁘고 멋진 하늘나라 공주님 왕자님이 되었어요. 나는 구원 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빵빵! 너무 잘하지요. 왕왕왕왕 나는 왕자다. 찬양 따라 율동도 했어요. 지도교사님께서 공과 말씀을 해주셨어요. 너무 답변을 잘하네요. 맛있는 과일 꼬치도 먹었어요. 지도교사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멋진 선물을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얼굴에 환한 미소가 가득해요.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또 만나요. 안녕.
내게 비추시는 하나님의 말씀, 변하지 않는 내 삶의 기준. 때론 세상이 날 유혹할지라도 그 말씀만 따라 살 거예요.
내게 비추시는 하나님의 말씀 변하지 않는 내 삶의 기준. 때론 세상이 날 유혹할지라도 그 말씀만 따라 살 거예요. 그 말씀만 따라 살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